맨날 하던 일이라 별로 새삼스럽지 않죠?
아니요.
어? 맨날 하던 일이잖아요. 맨날 학교 사진 올라오는 거 보니까 너무 멋지게 잘하던데. 어?
그래도 열심히 해야죠.
저기 윤철 셰프, 어때요? 일하기 손발 잘 맞아요? 아주, 어우, 되게 여자 동생들이라서 저기 뭐 따뜻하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어? 저기 별거 아니 꽃잎 붙이고 뭐 이런 거 별거 아닌데 느낌이 어때? 라이브로 지금 손님을 쳐야 되는데 이게 본인 가게라면 빨리 얘기해봐.
떨려요.
떨려? 본인 가게라면 그래도 떨릴 거야.
아, 맞아요.
저기 상일이는 저기 친구들하고 일하니까 어때?
저요?
어.
우리의 미래가 참 밝아요.
아우, 미래가 참 가장 듣기 좋은 말이다. 응? 그래, 한식의 미래가 밝은 것 같아. 어. 그동안 여러 친구들하고 팝업 할 때가 정말 재밌었는데, 팝업 할 때 재밌었는데, 팝업 한번 해보면 재밌을 것 같지 않니? 아이디어 회의도 하고, 그 다음에, 뭐, 디저트 하는 친구는 디저트 하고, 야, 어?
재밌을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그지? 2달 동안 계획, 2달 동안, 그러니까 사전에 한 달 계획 세우고, 2달 동안 손발 맞추고 연습하고 막 이래야 돼. 중간중간 모여서.
저 약간 채소 음식이나 한식 에피타이저 그런 거에 관심이 많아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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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우리 저기, 지금 말고, 그러니까 지금 말고 예전에 33만 원짜리 코스, 그 다음에 55만 원짜리 코스가 굉장히 죽여주거든? 그거는 레시피가 다 있으니까 필요하다 그러면 줄 테니까 연습을 해봐.
야, 이게 그 33만 원이 주류 없이 33만 원이에요?
좋지? 어? 1인, 어, 어. 제일 중요한 건, 저기, 그, 레시피 주면 만들어 볼 수 있겠지, 그지?
식사 중간중간 나와.
레시피하고 사진 주면.
그럼요.
오케이. 그럼요. 맛은 책임 못 지십니까? 맛도 책임지실 수 있죠?
맞다, 무조건이죠.
어,
현장에 나와 있는 윤 리포터입니다. <laughs>
닭강정 여유분
닭강정?
아, 이거 참.
작,
약간 바삭하게 부탁해요.
하나 녹아서.
잠깐만. 나봐야 알 것 같아.
저걸로 저기 알코올 저걸로 하세요. 네, 아유, 뭐 셰프님 같으시네요. 요즘 모자 높은 거 쓰시고 계시니까. 차분히 천천히 하시고요. 지금 뿌리면 안 될 텐데 지금 몇 분일까요?
맨 마지막에 마르고 막 끈적.
죽이 아직 안 나갔잖아.
지금 7분 아니 지금 7시에요. 7시.
그러니까 지금 뿌리지 말고 내가 스탠바이 해서 뿌리기
아,
네.
시작하세요 라고 하면 되는데 죽 나가자 뿌리기 시작하면 돼요.
죽 나갔을 때요?
네.
그럼,
죽이 서비스가 다 되었을 때 먹을 거 아니야?
네.
그럼 뿌리기 시작하면서 내보내면 돼.
어디도 같이 그때 하면 되는 거죠?
네.
표정이 너무 생생하게 담겨있는 것 같아요.
오디는 다른 사람이 하면 되겠죠?
네네.
네. 배고프면 드셔도 돼요. 왜냐면 셰프는 자꾸 맛봐야 맛을 맞출 수 있으니까 먹는 건 죄가 아니에요.
네.
너무 막 많이 주섬주섬 드시면 안 되겠지만.
네.
선생님, 얘는 뭐로 붙인 건가요?
요거는 저기 꿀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만드는 생강즙이 있어. 꿀하고 생강즙하고. 그 다음에 오, 저기 윤호 셰프한테 가서 도대체 뭘로 이렇게 쫀득쫀득하게 딱딱하게 붙게끔 했나요?
예.
라고 한번 물어봐. 아주 특이한 거가 저기 모를 만한 것들이 들어갔다고 할 수도 있으니까.
꿀은 그냥 자판꿀인가요?
아, 자파꿀 아니고 여기는 아마 도라지 꿀이었을 텐데 모르겠어. 그때그때마다 꿀이 시기적으로 저거 할 때가 있거든. 그러니까 뭐 도라지 꿀도 우리는 많이 쓰고, 그다음에 저기 꽁조청도 많이 쓰고, 그다음에 자파꿀도 쓰고.
마침 오셨네요.
아, 잣삼박을 부칠 때 뭐뭐 들어가나요?
저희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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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잣, 물엿, 식초 조금, 설탕, 물 조금.
그리고 그때그때마다 꿀이나 조청이 바뀌기도 하죠.
네네.
물엿으로 할 때도 있고.
네네.
근데 식초는 왜 들어가죠?
식초는 그 이제 잣하고 이제 그런 냄새를 좀 잡아주고 밸런스를 잡아주는 데 쓰입니다.
음, 그리고 잣삼박을 만들 때 예를 들어서 조청에다가 생강 끓인 물을 넣어서 조청을 한번 더 끓인 다음에 하면 이제 생강 잣삼박이 되는 거예요.
네. 네네.
자, 식초가 들어갑니다. 왜요?
질문이 있어요.
네.
지금 디저트 작은 접시에 나갈 거잖아요.
아,
아, 그러니까 일단 결론은 그거예요. 저희 트레이가 부족해요. 어떻게 해도.
음,
그래서 지금 윤호 씨랑 얘기했던 게 뭐냐면은 그냥 디저트 트레이 같은데 한 명에 뭐 이렇게 몇 명이 아이스크림만 이렇게 들고 그다음에 거기 이제 모여져 있는 디저트 트레이 들고 내려놓는 형식으로 하는 건 어떠냐라고 하는데.
음, 음, 음. 그렇게 어떻게든 하세요. 홀에서만 문제없이 하실 수 있다 그러면 좋겠어요. 어이구, 아, 몽개그까지?
아, 이런 거 하나씩 있어줘야죠 이럴 때.
와, 아까부터 하시던데.
음.
아니 그냥 미끄러워.